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 함께 힘찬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재일동포 여러분, 진심으로 반갑습니다. 이렇게 따뜻하게 맞아주셔서 우리 대한민국 본국 국민들을 대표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이 양자 방문국으로 처음 일본을 찾은 것은 역사상 처음 있는 일이라고 합니다. 뜻깊은 방문의 첫 공식 행사로 여러분, 동포 여러분을 뵙게 돼서 특히나 더 의미가 깊습니다. 정말로 반갑습니다. 최근 80년 광복절을 맞이해서 순국선열의 숭고한 희생을 떠올렸을 때 특히 마음이 쓰였던 분들이 바로 재일동포 여러분들이십니다. 28 독립선언이 발표됐던 YMCA 강당, 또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히비야 공원, 모두 이곳에서 아주 가까운 곳이죠. 도쿄의 중심지 곳곳에 동포 여러분들의 치열했던 삶의 흔적이 오롯이 녹아 있는 것 같아 마음이 먹먹합니다. 아픔과 투쟁, 극복과 성장을 반복한 이 굴곡진 대한민국 역사에서 굽이굽이마다 우리 동포들의 헌신과 희생이 있었습니다. 관부 연락선, 군대환을 타고 바다를 건너와서 고된 노동을 견디면서도 꿋꿋이 삶을 이어갔던 이야기를 들을 때면 존경심이 저절로 생겨납니다. 식민지배의 아픔에 이어서 분단의 아픔까지, 광복의 기쁨도 잠시 조국이 둘로 나뉘어 대립하면서 타국 생활의 서러움은 아마 쉽게 잦아들지 않고 오히려 더 커져 갔을 겁니다. 그럼에도 여러분들께서는 언제나 모국의 든든한 후원자이자 버팀목이 되어 주셨습니다. 고향에 나무를 심고 또 학교를 세우고 공장을 짓고 조국 발전의 밑거름을 만들기 위해서 참으로 많은 노력을 해주셨습니다.
오늘날 주일 대한민국 공관 건물 10개 중에 9개가 우리 재일동포 여러분들의 기부로 이루어졌다고 들었습니다. 전 세계에 없는 일입니다. 88년 올림픽 때도 또 IMF 외환위기 때도 역사적 고비마다 발벗고 본국에 도움의 손길을 내밀어 주셨습니다. 우리 정부는 언제나 빛나는 애국심을 발휘해 주신 동포 여러분들의 애국심을 잊지 않고 꼭 기억하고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직시해야 될 부끄럽고 아픈 역사도 있습니다. 위대한 민주화 여정 속에서 정말로 많은 재일동포들이 억울하게 간첩 조작 사건의 피해자로 고통을 겪었습니다. 제가 직접 만나 뵌 분들도 몇몇 계십니다. 대한민국의 대통령으로서 대한민국 국가폭력에 희생당한 피해자와 또 가족 여러분께 진심으로 위로의 말씀을 드리면서 공식적으로 다시 한번 사과드립니다. 100년 전 아라카와 강변에서 벌어진 끔찍한 역사, 그리고 여전히 고향 땅에 돌아가지 못한 채 일본 각지에 흩어져 있는 유골들의 넋을 결코 잊지 않겠습니다. 다시는 반인권적인 국가폭력이 벌어지지 않는 나라다운 나라, 국민의 안전한 일상을 책임지는 부강한 나라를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동포 여러분께서 견뎌내신 그 긴 세월의 우여곡절을 넘어서서 한일 관계가 새로운 미래를 향해 새롭게 나아가고 있습니다. 마당을 같이 쓰는 이웃이라는 말에 걸맞게 연간 1,200만 명의 한국인, 일본인들이 상호 양국을 오가며 교류하고 있습니다. 1965년 2억 2천만 달러에 불과했던 양국의 교역 규모는 2024년 기준으로 772억 달러, 약 350배로 늘어났습니다. 국경을 뛰어넘는 문화 콘텐츠로 양국 청년들은 하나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신오쿠보는 한국 문화가 넘쳐나는 도쿄 최대 한인타운으로 거듭났다고 하고 오사카 이쿠노구 코리아타운은 연간 200만 명이 찾는 명소가 되었다고 들었습니다. 떡볶이, 김밥, 삼겹살, 치맥은 이제 더 이상 한국만의 음식이 아니고 일본 청년들은 K-뷰티와 K-팝으로 한국을 배우고 느끼고 또 체험하고 있습니다. 양국 국민이 서로 신뢰의 마음을 나누며 서로의 삶을 풍부하게 채워주는 한일 관계의 새로운 역사, 동포 여러분이 만들어주신 빛나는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표합니다. 흔들림 없이 두 나라의 가교 역할을 해주고 계신 여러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앞으로도 한국과 일본 양국이 더욱